사람이 없어졌네? 여기 갈 수 있어! 대박. 대박. 사람이 비켰군. 좋아. 산적?
이곳은 출입 금지다. 이 안은 복잡한 데다가 어린아이가 실종된 일이 많거든.
대체 뭐하는 동굴이야? 마을 전체를 덮고 있는 불길한 기운은 여기만 특별히 강한 것 같아. <laughs> 그런 걸 느껴? 어이, 저건? 오, 뒤태 여신! 어제 본 녀석이잖아? 녀석이라니! 약간 수상해. 미행해보자. 미행? 여긴감? 아니? 어려 보이는 책만 가득해. 어려 보이는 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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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 보이는 책. 아이, 뭐야. 책만 난잡하게 놓여있다. 뭐야? 그런, 들깨라면 먹을 수 있나 보군. 뭐야, 여기 페이크야? 여기 페이크? 페이크군. 옆으로 가보자. 아이, 페이크였어, 이씨. <laughs> 저 집에 들어갔군. 감히 날 낚아? 용서치 않겠어. 뒤에서 확 덮쳐주지. 여긴 누구지? 아니 대체, 제발 문 좀 열고 가줄래? 나 자꾸 깜짝 놀거든? 유아독존! 꽤 오래된 것 같아. 갑옷이 놓여있다. 왜 집마다 갑옷이... 여긴 쌀이 담겨있네? 쌀도? 화투? 무사도? 남자 중엔 남자라는 책이 있다. 이럴 수가. 이 집주인은 참. 휴지통은 비어있다. 등불은 꺼져있다. 아니, 아까 본! 아까 본! 레이코 누나? 아까 그 여자인 것 같아. 뒤태랑은 다르게 앞태는 별로군. 역시 여잔 뒤태가 짱이지. 거울에 내가 비치고 있다. 책들이 꽂혀 있다.
여기도 뒷문인가? 아, 뭐 집마다 뒷문이 있어? 아니. 진실을 깨달으세요. 진실? 저기! 아, 진실이라니 무슨 소리야. 내 말은 사람 말은 끝까지 듣고 가야지. 어? 아니. 야! 여기서 무슨 짓을 하는 거야? 주거 침입이야! 신고하겠어! 넌 어제 무리한 녀석. 뭐라고? 남의 집에 와놓고서는 남의 집에 주거 침입한 녀석이 뭐 무리하다고? 너야말로 왜 여기 있지? 뭐? 여긴 우리 집이니까! 남의 집에서 뭐 하는 거야? 허락도 없이! 난 이 집의 장남 유주리하 하야토. 어쨌든 넌 남의 집에 왜 왔어? 신고하기 전에 빨리 불지. 미안하지만 류타로란 이름이 따로 있거든? 그건 상관없고 뭘 하고 있던 건데 수상한 녀석아! 이 자식. 긴 생머리 여자가 이 집에 들어가는 게 보이길래 수상해서 왔어. 긴 생머리 여자? 그래, 마침 이 집 안방에 있는 초상화랑 닮았더라고. 그러셔? 난 네가 더 수상하거든? 진실을 깨달으라는 말만 하고 사라져버리긴 했지만. 사라졌다고? 장난치지 마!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나! 이제 됐으니까 빨리 네 집에나 가! 아니, 알았어, 밀지 마! 아우! 대체 무슨 영문인지 모르겠네. 사람을 이렇게 문전박대하다니. 천벌받은 놈. 긴 생머리 여자? 진실을 깨달으라니. 거짓말일 거야. 왜냐면 누나는 죽었으니까! <laughs> 벌써 늦었는데 돌아갈까? 아, 이제서야 숙소에 가는 건가? 응? 응. 왔던 걸 까먹었었군. 저기 갔었는데 까먹었었어. 여기 길 왜 이렇게 복잡해? 너무 넓어. 쓸데없어. 너무 넓다고!
아래였지. 안개가 너무, 안개 좀 제발 치워줬으면 좋겠다. 안개만이라도 치워줬으면 좋겠다. 아직 자기는 너무 일러. 그럼 한 번 더 얘기해? 한 번 더? 아니요.
무슨 일이야?
아, 약간 궁금한 게 있어서 유즈리하 레이코라고 알아?
오빠가 그 이름을 알고 있다니. 응, 레이코 언니라면 잘 알지.
레이코 씨는 어떤 사람이야?
유즈리야 하야토라고 알아?
그러니까 그 싸가지 없는?
레이코 언니는 하야토보다 5살 많았어. 하지만 지금으로부터 5년 전 행방불명이 돼버렸어.
행방불명?
이 마을엔 옛날부터 그런 일이 많았어. 몇 년, 몇십 년에 한 번씩 갑자기 마을 주민이 사라지는 일 말이야.
그런 일이 제물로 바쳐진 거겠지? 안 봐도 척이야.
응, 우리 언니도 레이코 언니랑 친한 사이여서 그랬던 건지 굉장히 충격에 빠졌었지.
그래서 여기에 뼈가 묻혀있지 않다고 말한 건가? 고마워. 여러 가지로 많이 알았네. <laughs> 행방불명인데 벌써 죽은 사람 취급하고 있어. 왜? 어디선가 살아있을지도 모르잖아.
어, 궁금한 건 뭐든지 물어봐.
행방불명과 진실, 무슨 관련이 있는 건가? 뭐 실제로 죽은 건 맞긴 하지만. 그래서 자나 이제? 자면 되나? 아직 자기 너무 일러? 아직이야? 아직이야? 그럼 아니.
아, 류타로 씨.
무슨 일인가요? 안색이 별로 안 좋으시네요.
아, 걱정해주셔서 감사해요. 그렇지만 괜찮아요. 저기 류타로 씨.
무슨 일이십니까?
만약 저희가 위험에 빠지면 그때 도와주실 수 있으신가요?
무슨 뜻이지? 네, 그럴게요. 갑자기 무슨 일이신가요? 이 자식 함부로 약속하면 안 돼! 여기 수상한데!
<laughs> 아무것도 아니에요. 도와주셔서 감사해요.
수상한데? 이제 자나? 이제 자나? 잘까? 자.
오곡풍양 의식까지 하루 전. 아, 몇 초 만에 잘 잤다. 이게 어제 말한 진실을 깨달으세요. 그 말이 마음에 걸려서 자는 내내 잠을 설친 것 같아. 한 몇 초 만에 아침이 밝은 것 같아. 기분 전환 겸 산책이라도 할까? 여기서 산책할 만한 곳이 있어? 안녕. 아니, 아니. 혼자서 말했어. 아, 다들 어디 간 거지? 어라? 넌 분명 하야토 맞지? 여기서 뭐라는 거야? 할 얘기가 있어. 잔말 말고 따라와. 옥상으로. 잠깐, 야! 니 멋대로! 진실이 궁금한 거지? 어. 가는 수밖에 없군. 야, 대체 진실이란 게 뭐길래 그래? 딱히 어제 네가 한 소리를 믿은 건 아니니까 오해하지 말라고. 하지만 이 점은 알려줘야겠어. 꺼지라고? 이걸 빌려줄게. 집 열쇠? 이건 열쇠? 우리가 관리하는 서고 열쇠야. 서고에 있는 책 중에서 오곡풍양 의식에 대한 책을 찾아. 거기에 뭐가 있다고 그래? 미안하지만 내 입으론 못 말하겠어. 네 눈으로 직접 확인해. 알았어. 볼일은 끝났어. 난 먼저 간다. 시크한 녀석. 오곡풍양 의식. 대체 무슨 일이지? 진짜 남잔데 반할 것 같아. 개 시크해. 완전 나쁜 남자 스타일. 이럴 수가. <laughs> 츤데레인가? 서고 열쇠면 어디지? 서고가 어디지? 서고. 아까 그 책장 문은 열렸는데. 여긴 아니군. 여긴가? 아니네. 위층에 잠긴 곳이 여긴 꽃밭. 여긴 열려있고. 여기? 아니네. 아, 저 너구리 대체 뭐하는 놈이야! 여기로 가면 묘인데. 오른쪽으로 가는 건가?
어디지? 아까 거기에서 위쪽인가? 아까, 어디더라? 여기. 여기, 요쪽인가? 여기니? 아니네. 여기니? 아니네. 이쪽으로 못 가네. 저기는 아니고, 여긴가? 아니네. 대체 어디야? 잠겨있어. 여기군! 아, 여기 옆이구나. 왜, 안쪽에 방금 안개가 자욱했는데. 어려 보이는 책, 어려 보이는 책, 어려 보이는 책, 어려 보이는 책. 남자 중에 남자 2권이라는 책이 있다. 속편도 있다니. 이건 하야토가 읽는 책인 건가? 책상이야, 책상이야. 실력은 그럭저럭이네. 나보단 보잘것없어. 특별한 점은 없어. 특별한 점은 없어. 투구가 놓여있다. 이거겠지? 마을의 축제라는 책이 있다. 찾았다. 오곡풍양 의식 왜 자꾸 못 내가! 씨! 난 발음이 좋지 않아. 어디 보자. <laughs> 오곡풍양 의식. 고궁마을은 몇 년, 몇십 년에 한 번씩 농사가 흉년이 드는 날이 있었다. 어느 농사를 하는 이상 당연히 일어나지. 흉년에 쿄넨이란 이름을 붙이고 이듬해 8월부터는 오곡풍양 의식을 거행하기로 하였다. 여기까지 미서에게 들은 내용과 별반 다를 게 없군. 어라? 이 페이지는 잘려있네? 어? 뭔가 떨어졌어. 무슨 암호 같은 건가? 아이템 획득, 수상한 메모 1. 세이브하고, 뭐야. 자, 극, 짐, 뒤에, 기, 히, 이라, 히라기, 족자, 아니, 집, 족자, 뒤에. 그렇군! 그렇군!
그렇군. 가자. 여기 너무 넓어서 헷갈려. <laughs> 어디가 어디야? <laughs> 아래? 오른쪽, 아래? 히라기! 히라기 씨! 히라기 씨, 족자 좀 뒤질게요. 족자 좀 뒤지겠습니다. 실례합니다. 여기. 이 메모에 따르면 히이라기 집 족자 뒤에라고 써있는데. 족자 뒤에 숨겨진 옥자니! 이럴 수가! 나니아 연대기를 찍는 건가? 메모가 두 개 더 있어! 오곡풍양 의식은 16세 미만의 아이들에게 진실을 알려주지 않아야 하는 규칙이 있다. 그 책을 볼 가능성도 있으므로 문제가 될 만한 부분은 찢어서 히이라기 집과 시리카시 집에 각각 보관하기로 했다. 시리카시는 어디야? 다른 하나는 어디 있을까? 이 위치에 숨겨둔 건가? 이 메모는 조금 빌려야겠어. 수상한 메모 2. 어흠. 아하, 아하, 알 것 같은데. 그 서고 옆에 그 책장 아니야? 아니. 미서? 아닌가? 뭐야? 카에데인가? 무서워. 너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런 눈으로 날 보는 거야? 실례합니다. 여기서? 여기로? 그리고 아래로? 그리고 여기. 여기. 그러면은 여기겠지? 나무를 숨기려면 숲속에 숨기라는 말이 있지. 지도에 따르면 이 근처 같은데. 찾았다. 책 사이에 종잇조각이 끼어 있어. 어디 보자. 오곡풍양 의식을 위해서는 먼저 각 집에 가장이 한자리에 모여 추첨을 통해 제물로 쓸 인간을 결정한다. 이럴 수가. 추첨 대상은 16세 이상의 주민으로 16세 미만의 어린이에겐 의식에 대해 말하지 않도록 한다. 뭐씨, 이상해. 추첨이래. 추첨이래. <laughs> 추첨이라뇨. 이 말 이상하다.
제물로 바칠 사람이라고? 그럼 주민을 희생시켜야 하잖아. 아직도 이런 구시대적인 것들을 믿고 있는 마을이 있다니. 어딜 가나 있죠, 지방인.
거기 누구 있어요?
음성지연. 없어요, 없어, 없어요! 없다고. 이 소린 카에데씨? 없어, 없어.
거기 누구 있어요?
뭔가 수상한데? 왜 물어봐? 노이즈, 노이즈 싫어. 이 세상에는 모르는 게 좋을 듯. 아이씨. 네 죽은 말이 더 가까워질 거야. 이상한 일도 알게 되었고 왠지 지금 발각되면 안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아. 카에데 씨에게 들키지 않게 이 서고에서 빠져나가자. 발소리를 내지 않고 걸어야 해. 잠깐만. 아이씨, 페이크! 페이크 쩌네!
류타로 씨?
네.
여기서 뭘 하고 있었죠?
저 잠깐 조사할게요.
오곡풍양 의식.
점점.
표정을 보아하니 역시 알아버리셨군요.
난 아무것도 몰라!
이제 괜찮아요.
죽음으로부터 괜찮다는 거야? <laughs> 못난 년, 못된 년. 여기서 왠지 저쪽으로 쭉 가면 들킬 것 같아. 그렇지! 그렇지! <laughs>
기분 탓이었나?
맞아요. 기분 탓이에요.
간 것 같군. 대체 무슨 일이지?
이제 시리카시 집에 있는 메모를 찾아야지. 그걸 보면 레이코 씨가 말한 진실의 의미를 알 수 있을지도 모르잖아? 그래서 거기가 어딘데? 어딘데? 거기가 어딘데? 어딘데? 시리카시 집이 어디야? 시리카시 집이 어디지? 아저씨 수고하세요. 뭐야, 왜 기막해?
어라? 미사오, 여기서 뭐해? 아, 오빠! 이 아이가 집 열쇠를 잃어버린 것 같아서 같이 찾아주고 있었어.
시리카시! 너구나!
처음 뵙겠습니다. 시리카시 하오라고 합니다.
네, 처음 뵙겠습니다. 전 류타로입니다.
그나저나 대체 어디에 떨어뜨린 거지? 응, 그게 없으면 오빠들이 돌아올 시간인 저녁까진 집에 못 들어가요.
아, 잠깐. 내가 열쇠를 찾아주면 시리카시 집에 돌아갈 수 있으려나? 오늘 무슨 일을 했었죠? 기억나시나요?
그러니까 제 오빠가 빌려간 책을 서고에 다시 꽂아두고 그 후에는 틈새 곳간을 청소하고 있었어요. 그 곳간은 옛날부터 시리카시 가에서 관리하던 곳이었거든요.
서고의 틈새 곳간? 알겠습니다. 그럼 저도 같이 찾아보죠.
감사합니다, 오빠.
틈새 곳간? 설마 저승에 있는 거 아님? 틈새 곳간 일단 가보자. 야, 일단 너네가 비켜야 갈 수 있는데? 오, 뭐 어떡해요. 너네가 비켜야 갈 수 있어. 서고라고 했었지. 서고 한번 봐보고. 특별한 점은 없어. 특별한 점은 없어. 어? 결국 진실이 뭔지 모르겠어. 어려 보이는 책, 어려 보이는 책. 두구가 놓여있다. 두구가 놓여있다. 남자 중에 남자. 속편이 있다니. 어려 보이는 책, 어려 보이는 책, 어려 보이는 책. 그럭저럭. 책상, 책상. 여기 아니군. 그럼 여긴가? 책이 놓여있다. 여기 아닌 것 같네. 그러면 틈새 곳간에 가야 되는데.